안녕하세요. 김종갑의 경제부동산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천구백구십일 년, 천구백구십칠 년, 이천 년, 이천칠 년, 이천이십 년 삼십 년간 경제위기와 주가와 집값 폭락으로 무려 다섯 번이나 떼부자가 될 기회가 있었습니다. 이제 과거의 경제위기를 모두 합친 것보다 훨씬 큰 위기가 올 것이며 설령 자산 거품만 폭락하는 상황이 올지라도 떼돈 벌 기회가 반드시 옵니다. 중요한 것은 현금을 최대한 확보하는 일이며 돈이 부동산이나 주식, 가상화폐 등에 묶여 있으면 위험자산의 폭락으로 부자는커녕 거지가 될 수도 있다는 것을 명심해야 합니다. 저와 함께 떼돈을 버는 방법을 알아볼까요? 유료 상담은 공일공 삼구구구 팔팔공팔 전화 주십시오. 현금 왕창 쌓아라. 수십 배 떼돈 번다. 자, 지금 돈이 완전 파도를 치면서 날아가고 있습니다. 자, 서핑을 하면서 우리 한번 돈을 벌 수 있는 길로 가보자고요. 전 세계 경제위기 폭발 직전, 지금 심각하죠. 전쟁, 곡물대란, 금리 인상, 중국 봉쇄, 한마디로 사면초가 진퇴 유곡, 진퇴 양난의 상황입니다. 바로 이게 세계 경제의 본 모습이에요. 전 세계 경제위기가 이제 폭발할 지경인데 간단하게 짚고 넘어가 볼까요? 그 근본 원인은 이제 미국 금리 인상이 될 가능성이 커요. 이미 일 회 인상했고 올해 연 육 회 이상 인상. 그래서 일 년 지나면 일 점 오, 이 년 지나면 이 점 오 퍼센트 정도로 금리가 올라갈 것이다 라고 예상을 합니다. 물가 상승, 이것 때문에 긴축 정책을 계속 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긴축 발작이 일어날 가능성이 큽니다. 세계 경제가 계속 악순환이 일어날 가능성이 큽니다. 지금 금리 인상을 가볍게 보시면 안 돼요. 예전에 금리 인상 때 집값 뛰었다, 그런 사람들은 경제를 모르는 사람들이에요. 그냥 평범할 때 금리 인상하고 지금 개념이 달라요. 완전 바닥치고 뛰는 거라서 집값에 상당히 부담 줍니다. 자, 미 자산거품, 집값 거품 삼십사 년 만에 최대래요. 미국발 금융위기를 압도적으로 뛰어넘었어요. 주가 거품 나스닥이요, 무려 아홉 배나 뛰었습니다. 이게 주가입니까 이게? 휴지 조각이지? 거품 원인, 바로 이 코로나 때문에 돈을 무진장이 찍어내다 보니까 돈들이 갈 곳을 잃어서, 잃어가지고 다우나 나스닥, 특히 나스닥으로 몰린 거예요. 역으로 말하면요, 금융위기 터지면 코, 코로나보다 두세 배 이상 빠질 게 나스닥이에요. 이게 장담할게요, 제가. 과거의 데이터 보면은 주가가 많이 뛴 것들은 더 많이 폭락합니다.
그 다음에 거품 붕괴, 전 세계, 이건 특정 어떤 미국의 문제가 아닙니다. 모든 자산이 도미노 형태로 붕괴될 가능성이 크다. 자, 국가별 위기를 볼까요? 미국 자산 거품 위기가 가장 일 번이고, 이걸로 인해서 이제 최근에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중국과 대만 위기도 감지되고, 중국의 경제 위기, 자, 헝다를 비롯한 부동산 개발회사의 문제, 그 다음에 주요 국가가 지금 미국발 금리 인상으로 휘청거리고 있어요. 외국 자산이 빠져나가고 있고요. 더군다나 다른 나라들 주요 국가들의 부동산 주식 거품이 심각합니다. 경제위기 지표. 자, 부동산 주가 거품이 최고라는 건 다 알고, 원유 원자재가 지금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해서 아주 심각해요. 곡물 가격도 치솟죠? 위기 지표 최대치입니다. 경제 침체, 이게 다른 나라로 계속 전염할 위기다. 자, 이제 떼돈 벌 기회. 여러분들이 오늘 이 방송을 눈여겨 잘 보시면 진짜로 기회 잡습니다. 과거에 다섯 번은 일하느라 바빠서, 난 하고는 싶어도 돈이 없어서, 무관심, 여러 가지가 이유가 있었는데 오늘 방송 보시면 꼭 잊지 마세요. 진짜로 떼부자 될 수 있어요. 뭐 떼부자라고 해서 뭐 엄청난 건 부자가 아니래도 내가 갖고 있는 돈이 얼마가 되든지 간에 이게 두 배에서 뭐 다섯 배 이상 불릴 수 있다 이거예요. 먼저 부동산 폭락, 금융위기 안 터져도 가능합니다. 보세요. 대세 하락장 이에서 오 년 되면은요, 부동산은 삼십에서 육십 퍼센트 자, 기본으로 빠질 거예요. 폭락장 활용 잘하게 되면 얼마든지 돈을 벌 수가 있습니다. 먼저 급매, 분양, 분양권 미분양을 세트로 보세요. 지금은 분양권 전매 금지지만 집값 내려가고 삼 기 신도시 그 분양 엄청나게 하게 되면 이거 볼 것 없이 난리 날 거예요 아마. 그래서 급매 하나만 잡아도 되고 분양, 분양권 미분양 하나 더 잡아도 돼요. 그리고 갈아타기 해도 돼요. 내 거보다 훨씬 좋은 거, 걔가 더 떨어졌으니까 갈아타기. 또는 일 플러스 일, 일이 앞에 있는 게 급매 기존 아파트고 뒤에 있는 게 분양 관련, 분양, 분양권 미분양이에요. 하나만 잡고 끝나지 말고요. 폭락장에는 좀 적극적으로 자녀 것도 해주시고 여러분들도 사고 그렇게 하세요. 자, 실거주가 폐지되니까 갭투자 천국이에요. 또 하나, 적극적으로 피투자하세요. 아무리 금리 인상해갖고 금리가 높다고 하더라도 집값이 폭락을 했는데 그게 기회잖아요. 그리고 상급지 아파트 위주로 매입하는 게 좋겠죠. 두 번째, 금융위기가 터지면요, 이제 부동산의 문제가 아니에요. 금융위기가 안 터지면 부동산은 폭락합니다. 사이클로. 근데 금융위기가 안 터지면 주가는 그렇게 안 떨어져요. 자, 볼까요? 먼저 주식부터. 주식이 세 배 정도 먹을 수 있어요. 특히 삼성전자라든가 우량주, 다른 거 하지 마요. 꼭 주식 못하는 사람이 테마주 하는 거예요. 스무 배 뛸 만한 거 골라서 그런 것만 요행을 바라는 거예요. 그러지 마세요. 그냥 예로 먹으시라고. 코스피 펀드 해도 돼요. 주가 추종, 그 다음에 레버리지, 이건 좀 경험이 있는 분들이 하셔야 돼요. 인버스 레버리지는. 자, 그 다음에 부동산 세 배 정도 또 먹을 수가 있습니다. 주로 어디를 잡는 게 좋겠어요? 서울 또는 서울에 가까운 곳들. 상급지 폭락한 아파트를 잡으세요. 자, 가상화폐는 아마 지금 현재 한 오천만 원 정도 하게 되면은 이거 천만 원 미만으로 빠질 거예요. 대략 다섯 배 제일 아마 수익이 세지 않을까. 비트코인 같은 경우. 자, 일천만 원에 매입하면 오천만 원만 가도 다섯 배 먹잖아요. 물론 열 배도 먹을 수 있어요. 하락폭에 따라서. 그때만 하세요. 가상화폐를 하더라도. 지금 왜 합니까? 제일 많이 위험, 폭락할 위험성이 큰 건데 바닥이 어딘지도 몰라. 금융위기 전에 만약에 이제 지금 상황이네요. 지금 상황에서 뭔가를 좀 하고 싶다면 잘 보세요. 자, 달러 사십 퍼센트 정도 기대감. 얘들보다는 못 먹는 거예요. 달러나 금은 생각보다 많이 못 먹어요. 그리고 금융위기 전에 하는 거예요. 이거 금융위기 터진다면 망하겠죠. 자, 일 달러가 금융위기 전에 한 천이백 정도에 매입을 하게 되면 금융위기 터지면 아마 천육백 플러스 마이너스로 갈 거예요. 대략 사십 퍼센트 먹잖아요. 삼십이나 사십. 자, 원화. 근데 현금을 갖고 있는 사람들, 이게 달러든 현금이든 갖고 있는 사람들은 이걸 달러 환차익으로 먹을 생각 하지 마세요. 금융위기 터지면. 왜 그럽니까? 금융위기 터져갖고 바닥까지 가게 되면요. 부동산을 사든지 주식을 사든지 가상화폐를 사면 긁어 모을 수 있는데, 아, 안 그래요? 세 배 이상 먹을 수 있어요. 현금 보유. 그래서 현금 보유하는 거예요. 경제위기 때 투자. 금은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지금 일 그램당 네이버에 딱 쳐보면 금 치면 칠만 한 구천 원 정도 드는데 칠만 오천 원에 잡는다고 치고 위기 시에는 십일만 원까지 갈 수 있어요. 일 그램당. 그러면 대충 봐도 삼십 퍼센트 먹네요. 자, 제가 지금 부동산만 폭락했을 때 또는 금융위기가 터졌을 때 그리고 금융위기 직전에 이렇게 투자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경제불안 또는 경제불안이 아니라도 금융위기가 터졌을 때 떼돈 버는 과정, 모든 돈은 이 과정을 지나가야 돼요. 이 과정 없이 돈 버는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어요. 나는 돈이 없으니까 못 번다. 열에 아홉 명은요, 뭔가에 꼭 물려 있어요. 그것도 돈 많은 사람들은 안 물려 있어요, 별로. 꼭 돈 없고 어설프게 있는 사람들이 뭔가를 자꾸 사재기 해가지고 막상 금융위기 터지면 내 거 빠, 빠지는 것 때문에 미치는 거야. 왜 그렇게 스스로 무덤을 파나요? 지금은 아주 위험한 때예요. 투자하면 안 돼요. 볼까요? 일 단계, 지속적으로 저축하는 게 와, 최고입니다. 저축을 해야 돈이 늘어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 단계, 현금이 확보되는 거잖아요. 자꾸 쌓이게 되니까. 지금은 이거 할 단계예요.
삼 단계 타이밍을 보세요. 이제 금융위기가 터지든 안 터지든 집값이 반토막 난 상황이든 타이밍 판단해가지고 딱 네 번째 폭락장에 매입을 해버리는 거야. 부동산이 됐든 주식이 됐든 가상화폐가 됐든. 다섯 번째, 상투장에 인내하세요. 자, 좀 참았다가 꼭지까지는 아니래도 계속 올라가는 것을 지켜보라 이 말이에요. 마지막으로 여섯 번째, 한 어깨 정도 이상으로 올라오면 던져버리세요. 이거 안 던지면 또 떨어져요. 이해가셨어요? 자, 부동산으로 돈 벌었으면 파시라고 비과세로. 어설프게 팔지 말고 좀 잘 인내해서 전문가한테 상담받아서 이게 상투장이냐 확인받고, 그 다음에 주가도 뭐 삼, 주가 삼천까지 회복하거나 삼성전자가 본전 회복하게 되면 팔아도 괜찮잖아요. 바로 이 육 단계 가장 원초적인 것은 저축하면서 현금 확보예요. 이게 안 돼 있으니 망하는 거라고. 돈을 못 버는 거라고. 경제불안 떼돈 버는 과정. 이번에 부자의 길을 스스로 망치는 행위. 자, 여러분들 이러고 있는지 지금 진짜 누구는 백 년 만의 기회, 누구는 십 년 만의 기회, 아무튼 그런 말 하고 있잖아요. 경제위기 안 터져도 지금 한번 사단날 위험성이 있어요. 왜? 코로나로 인해서 거품이 너무 심해요. 이거 거품 거품 하니까 자꾸 피상적으로 듣지 마세요. 지금 이 주가가 이렇게 뛸 주가가 아니에요. 부동산이 이렇게 뛸 부동산이 아니에요. 경제는 더 망, 만신창인데 경제는 코로나 때문에. 근데 더 뛰었다는 게 아주 폭락할 수 있는 호재라고 여러분들한테. 그러면 스스로 부자길을 망치는 행위 잘 보세요. 일 번, 현금이 없는 사람은 부자가 되기는커녕 거지 된다고 했어요. 그걸로, 그것이 폭락을 하는 바람에. 두 번째, 화폐 무시하지 마세요. 지금은 화폐 가치가 최고예요. 자꾸 돈 찍어내고 뭐 지금 원자재가 올라가니까 뭐 분양가가 올라가니까 집값 뛴다. 얼마나 단순한 발상이에요. 아, 집값이 지금 삼억짜리가 십이억 뛴 건 생각 안 하고 원자재 뛰는 걸 걱정하고 있어? 세 번째, 습관성 투자. 돈 있는 꼴을 못 봐요. 그냥 자꾸 잡아. 땅. 땅 도움도 안 됩니다. 찔끔 잡고 저거 잡고 이거 잡고 뭐. 상투 투자. 꼭지장에 다 잡아. 그리고 폭락장에 관심 가지 않는데 무관심. 그리고 핑계를 댑니다. 먹고 살기 바쁘다고. 먹고 살기 바빠도요, 얼마든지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이 있어요. 생각이 트이지 않으면요, 떼부자는커녕 절대 기회를 잡을 수가 없어요. 아, 천만 원 갖고 기회를 잡아도 오천만 원 불릴 수 있잖아요. 자, 무리한 투자. 지금 무리한 투자 한 사람이 돈에 물려버리니까 망하는 거고, 계획 없이 그냥 사업을 막 크게 확산. 이 시점에서 왜 사업을 확산시킵니까? 사업하지 마세요. 아예 그냥. 돈이 묶여버려. 그냥. 바로 이 여덟 가지. 여러분들은 어떤 길입니까? 부자길 망치는 이 여덟 가지 중에서.
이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돈이라는 게 이거 보시면 아, 저래서 돈 버는 거구나 느낄 수 있어요. 골고루. 자, 부동산 여기 바닥이네요. 이천십삼 년, 십사 년 바닥 맞죠? 이렇게 뛰었어요. 문재인 정부 때. 지금도 뛰, 뭐야, 조금 빠진 듯 하다가 또 이제 다시 또 회복하려고 하는데 아무튼 여기야, 여기. 서울 기준으로 해가지고 분명한 사실은 세 배 뛰었어요. 서울이 이렇게. 진짜 많이 뛰었네요. 그럼 역으로 얘들이 떨어지게 되면 반토막 납니다. 여기까지 안 떨어져요. 반토막. 그러면 다음에 올라갈 때 서울 경우는, 서울의 경우는 이거 회복하는 게 아니라 이만큼 또 올라가요. 즉 여기 뛴 만큼 뛴다 이거예요. 결국은, 결국은 또 세 더블 또 갈 가능성이 있어요. 바닥에서 잡으면 세 더블. 두 더블이 아니에요. 일억이면 삼억, 삼억이면 구억이다 이 말이에요. 과거에는 이때 삼억짜리가 구억이 넘었어. 십일, 십이억까지 갔어요. 어떻습니까? 이때 잡으면 대박 나겠죠. 두 번째. 자, 이제 나스닥 보세요. 나스닥 그렇게 잘난 체 하는데 이천오백, 자, 이천 한 이천 정도 뛰어가지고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거의 뭐 천오백, 이천, 여기서 천오백 정도? 지금 천오백이 만 오천까지 찍었다 좀 내려왔고 만 삼천 정도 되는데 아홉 배 뛰었어요. 아홉 배. 이게 언제냐? 이천십 년에. 얼마 안 돼요. 우리나라 이천십 년에 겨우 세 배 뛰었어요. 코스피. 세 배도 아니에요. 이 점 오 배예요. 여러분들 한번 보세요. 나스닥이 무슨 우리나라보다 아홉 배만큼 뛸 만큼 좋습니까? 달러 문제 때문에 이 돈이 쏠린 거야. 결국은 올라갈 때는 폭탄 돌리기고 떨어질 때는 망하는 거예요. 얘는 이렇게 떨어진다고, 이렇게. 이 선까지. 얘는 우상향하니까 뭐야, 반토막밖에 안 되지만 얘는 이, 이 뛰기 전에 그 가격까지 떨어질 수 있어요. 실제로 여기 이거 보세요. 이때 나스닥 무려 다섯 배 떨어졌어요. 자, 이제 달러 보자고요. 달러 이거 외환위기 때 이천, 미국발 금융위기 때 천오백팔십. 지금 평상시에 천백에서 놀고 있어요. 천백에서 이백 이렇게 천이백에서 놀고 있는데 얘가 금융위기 한 방 보고 잡는 거예요. 그래요. 올라가면 천육백 또는 운 좋으면 이천까지. 그래서 한 삼, 사십 퍼센트 수익률을 낼 수 있다고 여기 써놨네요. 얘는 세 배 먹을 수 있고 얘는 아홉 배 먹을 수 있고 바닥에 잡으면 얘는 이제 손실도 사십 퍼센트지만 올라가면 사십 퍼센트 먹을 수 있고. 비트코인 볼까요? 이거 아주 끔찍합니다. <laughs> 이천십칠 년 이때까지 간다는 보장은 없지만 많이 뛰어서 좋을 건 없잖아요. 자, 이백밖에 안 됐던 게 그래서 오만, 오만 달러, 거의 육만 달러 찍고 현재 사만 달러에서 왔다 갔다. 그런데 이게 빠지게 되면 만 달러 미만으로, 그렇게 되면 볼 것 없이 다섯 배까지 뛰, 뛸 가능성이 커요. 이백 배 먹을 수는 없죠. 여기까지는 떨어지지 않을 것 같고 한, 그냥 한 칠, 팔천 달러까지도 얘는 위험성이 있어요. 그러니까 굳이 따지게 되면 많이 먹을 수 있겠네요. 물론 열 배 떨어져 버리면 비트코인 좋죠. 아무튼 여기서 보면 이게 자본주의의 맹점이야. 금융위기 터지거나 불안 요인이 터지면 이렇게까지 출렁거려요. 지금 보세요. 세 배, 다섯 배, 뭐 이백 배, 사십 퍼센트. 돈 있으면 그, 이거, 이거 뭘로 잡는 거예요? 돈으로 잡는 거잖아요. 돈이 없으면 아무것도 못해, 이거. 물려 있어갖고. 오히려 내 거 수습하기 급, 급이야, 급급. 현금을 확보하게 되면 이거 긁어 모으잖아요. 자, 이제 여섯 번째 부동산 떼부자. 이번에 부동산만 하나 더 짚어볼게요. 실전 사례. 폭락한 급매를 잡는다. 자, 단순하게 생각합시다. 지금 이십억 아파트가 십억이 됐다. 그러면 십억이, 지금은 십억 가까이 돈 들어가야 이십억짜리 투자하는데 십억으로 떨어지면 사억이면 잡을 수 있어요. 결국 십억짜리가 이십억 회복하고 사십억으로, 삼십억으로 가니까 자, 사억 투자해서 이십억이 올라가는 거예요. 대단하지 않아요? 그래 이십억 차익이에요. 왜? 이십억짜리가 십억 떨어졌을 때 결국은 또 삼십억으로 갑니다. 지금 이십억짜리가 십억으로 떨어지고 이십억 회복할 것 같아요? 십 년 후에 삼십억까지 못 가도? 이 적은 돈으로, 이 실거주도 폐지도 있잖아, 이때는. 이렇게 많이. 부동산은요, 노다지 키는 거예요, 노다지. 나 돈 없는데 무슨 강남 얘기를 하느냐. 그런 사람은 계속 강남 보지도 못해. 그냥 자기 머릿속에 있는 오, 자기 돈이 오억밖에 없다. 그러면 자기 머릿속에 있는 그 근처 육억, 칠억, 팔억 이 아파트나 보니까 돈도 못 벌고 거기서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이십억짜리도 봐야지 왜 안 봅니까? 이게 폭락을 하는데. 그 다음에 십억 아파트 얘는 오억으로 떨어지면 갭투자 십억대는 오억 들어가지만 이억이면 오억짜리 잡아. 근데 오억이 십억으로 가니까 십억을 벌어요. 이억 갖고. 자, 육억 아파트 삼억 갭투자 육억이 삼억 되잖아요. 일억이면 돼. 일억이 육억을 차... 진짜 많이 챙겨주네요. 이때는 일, 이, 사억인데 각각 육억, 십억, 이십억 차익을 생겨요. 이거 실제로 과거의 평균치입니다. 내가 그냥 부황부황한 얘기하는 거 아니야. 분양 관련 볼까요? 비슷해요. 자, 이십억 아파트 계약금 십 퍼센트로 이억, 아마 폭락장인이 이렇게 할 거예요. 강남도 미분양 넘쳐나니까. 자, 입주 갭투자 사억 정도 갖고 사십억, 이십억 차익이 생기는 거예요. 사억 갖고. 이런 식으로 자, 십억 아파트는 십억 차익, 일억 투자해가지고 오억 아파트는 오천 투자해갖고 분양권 같은 거 육억 차익. 결국은 얘하고 똑같은 차익을 거둬요. 투자 수익이 큰 곳은 서울, 삼기 신도시 이쪽에 분양 관련된 것들이 이렇게 먹는 거지. 그냥 막 지방에 그냥 고분양가 이런 것들은 먹지도 못해요, 별로. 경기도도 마찬가지야. 유성도시도 별로예요. 자, 서울하고 삼기 신도시만 전망이 밝아요. 자, 급매 분양. 급매 이십억. 그러면 급매도 잡고 얘도 잡고 얘도 잡을 수 있는 돈이 있다면 두 개 하세요. 그럼 사십억 벌어요. 아까 이십억씩 이십억씩. 자, 그 다음에 조금 낮은 것 잡으면은 아까 십억 벌었다면 이번엔 이십억 벌어요. 자, 육억짜리 잡았다? 이번에는 육억 버는 게 아니라 십이억을 벌어요. 두 개 잡으니까. 그러니까 일 플러스 일인 거지. 투자 수익 큰 곳은 역시 서울하고 서울 인접 삼 기 신도시. 잊지 마세요. 자, 여러분들 이십일 년 동안 저축을 했을 때, 그리고 아파트를 사가지고 이십일 년을 서울 아파트를 끌고 갔을 때 수익을 딱 비교해 볼게요. 월 백만 원씩 저축을 했어. 이십일 년 동안. 했더니 이천 년에 이억 있던 게 이천이십일 년에 오억. 뭐 이자 붙어갖고 뭐 이렇게 해도 육억. 진짜로 안 올라갔죠. 물가 상승 정도밖에 못 벌었네요. 아파트? 똑같이 같이 이억이 있었어. 무주택으로 안 가고 얘는 집을 샀어. 이분은. 자, 그러면 이천십 년에 칠억, 지금 십육억 됐어요. 세 배 이상 벌어졌네요. 여러분들 평생 저축한 돈보다 부동산 아파트가 벌어주는 돈이 평생 저축하는 돈의 세 배를 벌어줘요. 세 배를. 잊지 마세요. 결국 무주택으로 평생 가면 거, 진짜 누구 말 맞다나 거지 된다는 얘기예요. 거지, 벼락거지. 자, 이거 비교해보니까 무주택으로 가면 안 되겠다는 생각하죠. 폭락을 하더라도 아파트 대단지는 꼭 끌고 가야 합니다. 자, 그 다음에 현금이 가장 저평가예요. 그리고 제일 위험한 게 비트코인이 거품이 심하고, 그 다음에 부동산 주가순입니다. 볼까요? 자, 이천십삼 년 기준으로 화폐가치 돈은 사십 퍼센트 찍어냈어요. 그렇지만 돈보다도 얘들이 더 적기 때문에 제일 안전한 게 지금 화폐야. 그래서 현금 모아라. 그 다음에 주가, 얘는 어휴 오십 퍼센트 뛰었네요. 보통이고. 자, 그 다음에 부동산 백이십 퍼센트 뛰었네요. 지금 돈 찍어낸 것보다 훨씬 많이 뛰었죠? 위험하네요. 그 다음 비트코인 사천 포인트나 증가했네요. 아주 위험하네요. 결론적으로 이런 거 하면 망하는 거야. 부동산이나 비트코인 하면. 주가도 위험한 거예요. 반토막 나니까. 자, 이제 부동산, 주식, 사업대출, 가계대출, 원리금 상환 부담 가중하고 금리 인상, 채무 적체. 지금 현재 이 네모 박스 이, 이 빨간 단계까지 왔어요. 금리 인상, 채무 적체, 소비 감소. 결국 대출이자 적체되면서 개인 파산돼가지고 금융위기 불안, 집값 폭락, 주가 폭락으로 가요. 금융기관? 얘들이 문제 생기면 금융기관 문제 생기죠. 리스크 관리, 대출 규제 강화. 현재 이 단계입니다. 금리 인상, 원리금 상환이 안 되고 비정상으로 지금 흘러가고 있어요. 부실채권 증가, 건전성 악화돼서 이렇게 돼요. 금융위기. 기업대출, 담보 및 보유자산 가치 하락, 금리, 채무적체, 성장 악화. 현재 이 상태로 왔죠. 투자 위축이 되면서 기업 도산이 되니까 금융위기. 금융위기 특징과 금융위기 대비, 구조조정 실직되고 은행대출 상환 압박, 개인사업 파산, 빌려준 돈 임금 회수 불능, 주식 부동산 폭락하고 최저 생계비 위험, 빈익빈 부익부 심화되고 가정불화 및 파탄 생기고 경매 노숙자 경제사범 증가하고. 자, 이제 금융위기 때 돈 있는 사람들은 떼부자 되고 왕부자 속출됩니다. 금융위기 그러면 대비를 어떻게 할 거냐? 평상시 금융위기 철저하게 준비하세요. 지금 준비해야 돼요. 최소 육 개월 이상 생활비는 준비하고 주식, 부동산 투자, 대출 절대 하지 말라고 했어요. 지금 이거 한 사람들 물립니다. 부자는커녕 거지 된다고 했어요. 네 번째, 현금 확보하세요.
원화도 좋고 달러 이거 저축하면 된다 이 말이에요. 보험 장기성 저축은 유지하시고 이거 깨지 마세요. 그 다음에 생활비 불필요한 경비는 축소하세요. 돈을 좀 아끼라 이 말이에요. 폐업, 급여 중단, 수익 창출 준비. 만약 이런 문제가 되면 수익 창출을 항상 해나가야 돼요. 아파트 집중 투자하는 겁니다. 폭락장, 이거 폭락장 말하는 거예요. 이제 아파트 투자하십시오. 그 다음에 삼성전자 등 우량주 투자하세요. 만약 폭락을 하면 이 금융위기 터지면 위기 절정 단계에서는 달러 금 이걸 원화로 전환해야겠죠. 달러를 끝까지 갖고 있으면 또 떨어질 거 아닙니까? 자, 이제 돈이 소용돌이 쳤네요. 이쪽에 좀 빠져 들어가 보자고요. 번개처럼 한번 빠져 들어가서 우리도 부자 한번 됩시다. 자본주의와 민주주의의 사회는 불공평하면서도 공평한 사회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본인이 깨어있지 않으면 절대로 위기를 기회로 잡지 못합니다. 자, 경제위기가 터지고 부동산 대폭락이 온다고 하는 것이 부정적인 것이 아니라 그것을 인정하지 않고 준비를 안 하는 사람들이 부정적이고 게으른 사람들이에요. 감사합니다.